Hola chicos! 안녕하세요, 알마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했던 것처럼 스페인 학식 풍경을 함께 보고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이번에 스페인 공연을 하면서 연습 기간 동안 스페인 대학교에 있는 학생 식당에서 점심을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스페인 학식은 어떤지 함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되었습니다. 그럼 스페인 학생 식당 풍경은 어떤지 지금 바로 보시죠.
Hola, buena. 오. Hola. Sí, muy bien. 저희는 오늘 menú del día를 먹을 것입니다. 오늘 메뉴는 오. Hola. 여기서 음료수를 사 먹을 수 있고요. Olé menú. 유후. <laughs>
Chicken.
Eso. 아, 등심 안심 뭐 이런 거. 일단 스페인 코르도바의 원조인 salmorejo, 약간 가스파초 같은 건데 빵을 갈아 넣어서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요거랑 오늘 치킨이랑 야채, 구운 야채, 그리고 flan이라는 스페인 디저트입니다. 엄청 달고 맛있어요. 유후!
네, 영상이 좀 막 찍히기는 <laughs> 했지만 그래도 구경 잘 하셨나요? 시설은 대학마다 좀 다르겠지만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시스템? 돌아가는 시스템 같은 경우는 대부분 비슷하더라고요. 보통 학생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음식을 다 하나씩 선택할 수 있고요. 후식도 다양하게 있어서 달달한 디저트부터 커피, 과일까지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단, 한 접시당 가격을 따로 매기고 후식도 가격을 따로 매깁니다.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menú del día를 항상 먹었는데요. Menú del día를 쉽게 좀 설명하면 점심 세트 같은 거예요. 첫 번째 접시, 두 번째 접시, 그리고 후식까지 이렇게 세트로 구성이 되고요. 양이 굉장히 푸짐하고 후식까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오늘은 좀 배불리 먹어야겠다 싶은 날에는 이 menú del día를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스페인 학생식당에서 밥을 먹으면서 되게 신기했던 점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였냐면 저희 동료들끼리 밥 먹으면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 스페인 사람들의 음식을 먹는 습관? 문화? 같은 거였어요. 사실 한국에서는 밥이랑 국이랑 반찬이랑 이렇게 다 같이 먹는 문화잖아요. 어느 날 제가 밥을 먹으면서 보니까 스페인 동료들이 첫 번째 접시가 끝나기 전에는 두 번째 접시에 있는 음식을 먹질 않더라고요. 그때 그걸 보고 아, 스페인은 확실히 코스 문화구나. 코스대로 음식을 먹는구나. 그때 확 깨달았어요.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들었던 게 있어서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제 피부에 확 와닿게 경험을 하고 나니까 이렇게 한국 친구들과 스페인 동료들과 함께 밥을 먹을 때 너무 웃긴 게 한국 사람들은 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런 편인데 이 친구들은 뭔가 딱 끝나고 끝나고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laughs> 같이 먹으면서도 다른 곳에 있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아, 이런 사소한 것에서부터 이렇게 문화 차이가 있구나 재밌었던 경험이 있었어요. 제가 어느 정도는 스페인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좀 그래도 이제는 안다, 이제는 좀 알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 나는 정말 10년을 살아도 20년을 살아도 잘 모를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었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런 점에 대해서 소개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제 채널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Nos vemos!